실력파 아이돌 그룹 샤이니가 한국과 일본에서 첫 단독 콘서트를 가졌는데요. 양국에서 펼쳐진 뜨거운 콘서트 현장 함께하시죠. 샤이니의 첫 단독 콘서트가 열리는 일본 도쿄. 샤이니의 첫 콘서트인 만큼 수많은 팬들이 함께한 현장은 그 열기로 뜨거웠는데요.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저희가 어디죠?
일본입니다.
일본의 어디죠?
요요기 경기장입니다.
요요기 경기장 왜 왔어요?
저희가 단독 콘서트를 하러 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희가 일본 요요기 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 2회를 하는데 전석 매진.
이날 일본의 정식 데뷔 전에 치러진 첫 단독 콘서트에는 무려 2만여 명의 팬이 함께했다는데요. 일본 열도를 사로잡은 샤이니의 폭풍 인기 정말 대단하죠?
저희에게 보내주시는 큰 관심과 사랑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또 콘서트 하면 또 재밌는 무대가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중에 또 독특한 무대가 또 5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야호! 5개나!
우리 태민 군은 어떤 무대를 보여주실 거죠?
저는 차, 네.
어? 문을 여는 퍼포먼스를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차, 예.
창문을 여는 건가요?
아, 설마 촥, 아, 노래와 춤을 동시에?
네.
네.
전 첫 키스에 관한.
어? 첫 키스요?
네.
아, 거기까지. 여기까지만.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드디어 콘서트장을 가득 메운 팬들의 뜨거운 함성과 함께 샤이니의 첫 일본 콘서트 막이 올랐습니다. 강렬한 카리스마를 뿜어내면서 첫 무대를 장식한 샤이니 멤버들 한시라도 눈을 뗄 수가 없었는데요. 이어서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감미로운 발라드를 선사한 샤이니 멤버들. 특히 이날 공중을 날아다니는 와이어 액션도 선보여 팬들의 눈길을 끌기도 했죠.
皆さん、今日のライブ楽しかったですか？シャイニーの日本デビューが正式に決まりました。
성황리에 마친 일본 콘서트에 이어 새해 첫날 한국에서도 데뷔 이후 첫 단독 콘서트를 가졌습니다. 일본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쳐서인지 샤이니 멤버들 더 설레는 모습이었는데요.
올라가면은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호응해 주실 테니까 재밌게 하고 오겠습니다. 특별히 준비한 건 많죠. 물쇼 준비했습니다.
물쇼가 두 번 있습니다.
갔다 올게요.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냐 집에?
화이팅!
드디어 팬들과 하나 되는 첫 무대를 시작으로 한국에서의 첫 단독 콘서트가 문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오늘 저희 콘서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많은 곡들이 남았으니까 여러분 되게 즐기다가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재밌게 아주 노시다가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희 오프닝 어땠어요? 감사합니다.
이거밖에 안 돼요?
하나, 둘, 셋!
이번 콘서트의 하이라이트는 5인 5색 5 멤버들의 특별 무대였죠. 먼저 멋진 디제잉 실력을 뽐낸 종현군 DJ로 깜짝 변신했고요. 그리고 섹시한 복근을 드러낸 민호군은 슈프림팀의 사이먼 티와 함께 환상적인 무대를 꾸몄습니다. 귀염둥이 막내 태민군 강렬한 퍼포먼스로 팬들을 사로잡았고요. 키군과 함께 합동 무대에 나선 게스트는 바로 FX의 크리스탈. 뮤지컬을 연상케 하는 두 사람의 무대 정말 즐거워 보이는데요. 마지막으로 웅장한 15인조 오케스트라와 함께 오페라 무대를 선보인 리더 온유군, 멋진 노래 실력으로 팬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았는데요. 이날 만여 명의 팬들과 함께한 콘서트는 다채로운 퍼포먼스와 볼거리로 가득했는데요. 마지막 앵콜곡을 끝으로 샤이니의 첫 단독 콘서트가 막을 내렸습니다.
샤이니 5명의 또 새로운 모습을 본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또 연초에 정말 좋은 경험과 또 좋은 추억 갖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샤이니 화이팅!
첫 번째 콘서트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새해인데 이렇게 저희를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생하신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멤버들 너무 수고 많았고
다음번 콘서트에도 더 크게 더 좋은 무대로 보여드릴 걸 약속하면서
앞으로도 또 2011년, 2011년이 아니고 2111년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빛나는 다섯 남자 샤이니와 함께한 환상적인 콘서트 정말 즐거웠고요. 앞으로도 샤이니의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샤이니.